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아빠와 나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플레이. 앞에 이거는 스킵할게요. 그냥 얘가 얘네 괴롭히는 겁니다. 아빠와 나 플레이. 자, 기본 조작키는 키보드 화살표로 움직이고 두 번 누르면 뛸 수 있어요. A 공격, S 공격. 끝입니다. 여기 있는 애들, 이 유치원 애들 다 때려주시면 됩니다. 가자. 이거 들어가지고 던져. 오, 얘는 좀 친구 중에 떡대 큰 애죠? 이렇게 레이지 모아서 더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. 잡았다. 이거 들고 갑시다. 아, 진짜 초등학교 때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. 이게 지금 보면은 잔인하진 않은데, 잔인하다고 해야 되나? 막 차에도 깔리고 그러니까. 근데 그때는 이런 게 더 재밌었어요. 뭔가 잔인한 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이것도 애기들 게임으로 나온 건데 그 당시에는 좀 잔인했죠. 일로와. 잡았다. 이거 대시 공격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공 들고 가죠. 오, 저렇게 이 차에 애들이 깔리기도 해요. 던져놓으면 애들. 안돼, 불쌍해. 데리고 가서 이렇게 던질 수도 있어요. 불쌍해. 가라. 저도 차에 깔리니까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. 뭐야 얘는 뭐 난리냐? 아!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아, 자꾸 뚜러뻥 날리네. 아이고. 아이고야, 애들 다 깔리네.
때리기 힘들어. 일로와. 나이스. 오, 이거 차는 이걸로 맞춰주면 편해요. 안돼, 안돼. 일로와. 오케이, 차 터트려주고. 얘네는 차만 없으면 쉽습니다. 좋았다. 오케이. 이러면 또 파워업 되죠? 얘네는 뭔 죄냐? 좀 불쌍하네. 애들끼리 잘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보라돌이 한 명 와가지고 깽판 치네. 로자. 이거 들고 가자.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오! 와! 같이 맞았어. 얘네 닌자 새끼들. 얘네도 좀 저 날라차기 때문에 좀 빡셉니다. 잡았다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네. 이 달리면서 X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공격 중에. 이거 먹고. 오! 보스다, 보스. 총 쏘네, 얘는. 미안해, 미안해. 오, 뭐야, 쟤. 오! 얘는 총성. 뭐야. 오지마, 오지마. 오. 아, 와, 와, 뭐야. 응? 아니, 얘 너무 빡센 거 아니야? 야, 봐줘봐.
오, 야, 쟤 저기 꼈다, 차에. 뭐야. 나와, 나와. 오케이, 많이 때렸다. 아, 못 때렸어, 못 때렸어. 아, 잡았나? 죽었다. 오, 야, 너무 잔인해. <laughs> 칼로 죽여버렸어, 그냥. 차에 전기톱 싣고 가는 거 봐. 어우, 사이코야, 완전. 얘가. 가정교육을 좀 빡시게 받았네. 이 칼 들고 다니면서. 아, 얘가 보스였나 보네. 쉽네. 어렵지 않네. 깰만 하네요, 쉽게. 자, 어쨌든 제가 오늘 해본 게임은 아빠와 나라는 플래시 게임이었습니다. 이게 좀 어릴 때 하기에는 좀 잔인했는데 그때는 이거를 왜 이렇게 재밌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는 막 이런 잔인한 걸 해야 뭔가 더 짜릿하고 재밌고 뭔가 좀 그런 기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